안녕하세요, 호두입니다. 오늘은 제가 유튜버들을 보고 만든 만들기 한 것을 소개해 볼게요. 첫 번째 거를 먼저 해볼게요. 짜잔! 이건 가방인데 제가 이렇게 키링도 달았고 스퀴시예요. 여기 앞에 이런 주머니도 있고 이렇게 끼울 수 있어요. 뒤에 이런 것도 있어요. 이걸 자꾸 열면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은 아무것도 안 들어있어요. 이거는 유튜버들과 달리 제가 그냥 붙인 거예요. 시나모롤이에요. 귀도 제가 달았어요. 예쁘죠? 여기에 같이 들어갈 걸 한번 소개해 볼게요. 이건 다이어리인데 이렇게 이걸 붙였어요. 좀 꾸몄고 이렇게 선이 없어요. 심심하니까 스티커를 하나 붙여볼게요. 스티커는 짜잔, 이 나비 스티커인데 이거를 여기 첫 장에 붙여볼게요. 그래서 짜잔, 예쁘죠? 나중에 다 꾸몄던 것도 한번 소개해볼게요. 이걸 이렇게 열어서 안에다가 넣을 수 있어요. 그 다음 걸 소개해 볼게요. 짜잔, 이건 각티슈인데 이걸 뚜껑을 이렇게 닫을 수 있어요. 호두 고민 중이에요. 이렇게 빼서 사용할 수 있어요. 이 정도 크기예요. 이건 미니 티슈라고 적혀 있어요. 표정도 있고 얘는 이것보다 적게 들어있어가지고 이거는 안 뽑을게요. 그 다음 걸 소개해 볼게요. 짜잔! 이건 지갑인데 처음부터 펼쳐서 사용하는 거예요. 이건 뜯을 수 있어요. 테이프로 돼가지고 지갑. 여기에 이거는 실제는 아니고 이렇게 동전이 들어있어요. 그리고 요거는 왜 들어가지? 됐다. 이건 신용카드고 반대편은 교통카드예요. 뒷면은 그냥 그렸어요. 하트별. 여기는 지갑을 넣을 수 있는데 여기는 다른 지갑을 넣어도 되고 지폐를 넣어도 돼요. 이렇게 닫아서 이 테이프를 떼고 쓸 수 있는 거예요. 안 들어가렴. 이건 제가 그냥 머릿속에서 생각해내서 만든 거고, 이거 전 거는 토리와 만들기 유튜버를 보고 만든 거예요. 그 다음은 따니네 만들기를 보고 만든 게 있거든요. 그걸 한번 소개해 볼게요. 짜잔! 이거는 이것도 각티슈인데 이건 더 미니미니하죠? 이거 만드는데 오래 걸려요. 이걸 이렇게 뜯어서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. 휴지 진짜 미니미니하죠? 이렇게 하고 있는 호두예요. 이것도 귀엽죠? 색깔 제가 마음에 드는 거 골라서 한 거예요. 소개는 끝이 나는데 뭐가 제일 예쁜 것 같나요? 저는 이 가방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만든 것 중에 제일 크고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. 뭐가 제일 예뻤는지 댓글 달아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 봐요. 안녕.